<clears throat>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축복 누립시다. 사람은 살아가다가 누구나 좀 기쁜 일이 있었을 겁니다. 또 슬픈 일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또 내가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느낄 때도 있었을 겁니다. 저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가끔 그런 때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정말 평안하면서 진정한 기쁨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아마 설명을 들어가지고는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이건 반드시 느껴봐야만 되는 것이지 말을 듣고 이해가 잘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 제가 처음으로 말로 표현하기 참 힘든 행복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신다. 얼른 보면 다른 사람이 들을 때는 별로 중요한 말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보면 굉장한 다른 답이 나옵니다. 제가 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이상스럽게 그런 때 제가 행복하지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는 이런 것들이 어리석은 것이다 이렇게 느낀 적이 있었어요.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그럴 때가 가장 행복이 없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이 하나님이 정말 있느냐 이렇게 질문한다면 굉장히 여러분 마음은 그냥 앉아 있지만 흔들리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느껴진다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마음이 행복한 그 반대일 겁니다. 사실 설명하기 힘든 것인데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이렇게 알 때 그 행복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초등학교 선생님의 얘기입니다. 자기는 기독교인이 제일 싫었답니다. 또 교회를 굉장히 싫어했다 그래요. 자기 아내와 아이들은 다 교회를 다니는데 자기는 안 다닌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자기에게 중요한 일이 벌어졌답니다. 몸이 좀 안 좋다는 걸 생각했지만 병원에 갔더니 이 간에 문제가 왔다는 겁니다. 뭐 심한 건 아니지만 위험하다고 하더랍니다. 이 간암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자기가 그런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답니다. 암 이런 말은 많이 들었지만 그 암이 자기가 걸릴 것이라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상한 감정이 자기에게 왔답니다. 모든 생각, 판단이 다 달라졌답니다.
자, 우리가 조금만 어려움 당해도 뭔가 달라집니다. 근데 본인이 암에 걸렸다고 하는데 판단받으니까 아마 생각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누워서 <clears throat> 시간을 보내고 있었답니다. <clears throat> 답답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많은 상황이 몰려왔겠죠. <clears throat> 이상스럽게도 자기 눈에 전혀 관심 없었던 <clears throat> 성경책이 눈에 들어왔답니다. 전혀 관심 없었던 기독교 방송을 틀었답니다. 어느 목사님이 15분 동안 설교하는데 첫 마디에 당신은 질병 때문에 고난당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귀가 번쩍 열렸답니다. 그런데 15분 동안 메시지가 나오는데 참 복음을 들은 겁니다. 제가 병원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기도하게 되었답니다. 다행스럽게도 방송 설교한 목사님이 설교 마치고 난 뒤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라 하더랍니다. 그 기도를 따라서 영접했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 듣고 영접했을 뿐인데 자기에게 변화가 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분 하는 말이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다. 자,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아니라고 해도 나는 믿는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자기는 너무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 말이 이해가 됩니다. 우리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언제라고 생각합니까? 물론 우리가 좋은 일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녀가 없던 사람이 자녀를 낳는다든지, 내가 걸린 질병 때문에 고난당하다가 병이 나았다든지, 막 기쁜 일들이 많이 있겠죠. 근데 유일하게 이상스럽게 표현하기 힘든 그 부분의 평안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 보고 얘기하면 어떤 사람은 어리석게 볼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가장 행복하다 하는 말을 이해하기 힘들 겁니다. 어떤 목사님은 병원에 앰뷸런스를 타고 세 번씩이나 실려갔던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철없는 그런 인생을 한 50년을 지금 살았습니다. 병원에 가서 세 번씩이나 수술 받으면서 죽는 경우를 만났을 때 자기는 정말 오직 예수 하나님 비밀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말씀하는 얘기가 인간은 이토록 어리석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우리는 꼭 고통 속에서만 깨닫는다. 그렇게 말했어요. 자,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 살아계신 비밀을 아는 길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비밀을 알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자마자 참된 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마태복음 5장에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마태복음 6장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마태복음 5장을 자세히 들은 분들 굉장한 무엇인가를 성경 말씀에서 찾아냈을 겁니다. 얼른 보면 마태복음 5장에 이해 안 되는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는데, 아니 애통하는 것이 우는 것 그렇게 어떻게 복이 있습니까? 문제가 왔는데 전혀 애통함이 없는 그 사람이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아니 가문 대대로 흐르는 저주를 쳐다보고도 애통함이 없다 이겁니다. 자, 우리 인간은 얼마만큼 어려움이 와야 깨닫겠습니까? 그러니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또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아니 돈이 없는 자 복이 있다 하지 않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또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그랬습니다. 이런 축복들 사실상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자, 그런 말씀하시고 난 뒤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에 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아마 기도응답이 여러분에게 계속 온다면 여러분 분명히 얼굴도 달라집니다. 자, 기도응답 계속 받는 사람은 대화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자, 기도응답 못 받는 사람은 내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하려고 해도 그게 잘 되어지지가 않아요. 기도응답을 계속 받고 있는 사람은 그 주위에 아무리 문제가 일어나도 분명히 보는 눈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합니다. 목사님, 내가 이런 얘기하면 뭐 불신앙인지 모르겠지만 단서를 붙여요. 왜냐, 무슨 말을 좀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되겠는데 혹시 목사님이 나를 불신앙으로 보지 않을까 염려 때문에 잘 말을 못하겠대요. 해보라니까 들어보니까 상당히 옳은 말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과 대화 속에서 느낌이 하나 있었어요. 아, 이 사람이 지금 기도응답을 못 받고 있구나. 이게 느껴졌습니다. 본인이 나에게 나 기도응답 못 받고 있다 이런 말을 안 했는데 그게 느껴집니다.
그런 사람 많아요. 어떤 젊은 청년이 찾아왔는데 나는 예수를 믿고 싶습니다. 그랬어요. 우리 부모님은 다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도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왜 이렇습니까? 아니 목사님들이 왜 이렇습니까? 장로님들이 왜 이렇습니까? 아니 직장 다니는 교인들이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너무나 옳은 말들을 하는 겁니다. 같이 막 회개하고 싶을 정도로 옳은 말을 했어요. 이 청년이 너무 정확한 것을 봤습니다. 정말 목사님들이 그래요. 정말 기독신자들이 밖에 나가서 하나님의 축복 설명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 청년이 하는 고민이 저와 같은 고민인지 몰라요. 자, 그런데 이 청년에게서 내가 느낌이 하나 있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뭐 잘 안 믿어져서 갈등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응답을 보지 못하고 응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생활 속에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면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당장 여러분에게 문제가 안 왔겠지만 올 가능성을 언제든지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재앙받아 가지고 저주 속에 헤매고 그렇게 안 되기를 원합니다만 그렇게 안 됐다고 할지라도 그럴 가능성은 언제든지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가르치신 것이 뭐냐? 기도입니다. 기도. 너무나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중에서 기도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난주에 좀 설명했듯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그건 아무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어떤 내용으로 말을 잘해야 될 것인가 그런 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간혹 기도를 잘한다 못한다 이런 말은 사람 앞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 보면 평소 때 말 잘하고 혼자 할 때는 잘하다가 대표 기도할 때는 막 떨리지요. 그건 사람 앞에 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다면 아무리 작은 말이라도 응답받습니다. 뭐 잘하려고 꾸밀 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다면 무식한 말이라도 응답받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어떻게 될 것이냐, 무슨 내용을 할 것이냐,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 중에 오늘 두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가 나옵니다.
기도하는 중에 믿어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라 그래서 주기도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로 귀중하게 잘 봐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친 기도입니다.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서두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기 전에 한 가지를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기도하지 않습니까? 다 기도해요. 남묘호랑개교 믿는 사람들은 앉아서 하루에 몇천 번씩 주문을 외웁니다. 몇만 번씩. 남묘호랑개교를 2시간, 3시간씩 매일같이 3시간 외우면 굉장히 부자 된대요. 모이면 그거 간증합니다. 그 사람들. 또 어떤 사람은 산에 올라가서 큰 돌을 닦기도 합니다. 석가 같은 사람은 보리수 나무 밑에서 6년 동안을 기도했어요. 심지어 무당들도 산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렇게 합니다. 도대체 이게 뭡니까? 두 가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요. 자, 그런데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는가 하면 영적으로 이게 문제가 오는 겁니다. 산에 가서 그냥 도 닦고 앉아 있는데 능력이 왔다. 그 능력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이 산에 가서 한 5년 동안만 앉아 있으면 능력 받아가지고 내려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귀신 들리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종교계에도 말썽 일으키고 자꾸 뭐 뉴스에 나오고 하는 분들이 전부 그런 걸 받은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걸 받은 게 아니고 악한 영의 세계를 받은 겁니다. 이 말을 못 알아들으면 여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말을 이해 못합니다. 자, 우리는 재앙들이 이 땅에 자꾸 오는 이유를 아시지 않습니까? 기도를 많이 했는데 재앙이 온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무당인데 굉장한 능력이 나타나고 돈도 많이 벌었는데 집에 재앙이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이해 못하면 지금 여러분이 거기다가 종교를 구분 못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질문했어요. 자기 부인이 기도하다가 산에 가서 기도하다가 정신이 돌았다 그랬어요.
분명히 대답해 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똑바로 알지 못하고 복음 알지 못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 못 받습니다. 당신 부인은 분명히 악령에게 뭘 지금 받았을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귀신 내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다 말씀했습니다. 자, 그럼 한마디로 여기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 이 말은 다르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을 못 알아들으면 똑같은 종교인이 되어버립니다. 교회 다니든지 안 다니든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인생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자, 쉽게 말하면 여호와의 이름이 뭡니까? 귀신 같은 우상 같은 그런 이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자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 어째서 하나님입니까? 그건 귀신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면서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부처 속에 어째서 그 안에 하나님이 들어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무슨 단지 같은 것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하나님이 들어가 숨도 못 쉬고 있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출애굽기 3장에 모세가 80살에 하나님의 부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의미에서 나이가 많아도 괜찮습니다. 80세 부름 받아서 120살까지 쓰임 받았어요. 그러니까 모세같이 120살까지 살면 됩니다. 자, 중요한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데리고 나가라. 모세는 그걸 할 수 없다고 말했어요. 바로 왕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내가 가자고 하면 따라 나오겠습니까? 지금 나이가 몇이고 누군데 그 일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그리고 백성에게 가서 말하라 그랬습니다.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가 말씀하셨다고 말해라. 여호와의 말은 스스로 존재하신다 그 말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모든 존재의 기본이다 그 말이에요. 모든 창조의 기본이 되신다 그 말입니다. 벌써 한 20년 전인데 신문에 나왔어요. 국민일보 99년 8월 14일자 국민일보의 신문 보니까 미국에서 이 진화론이라는 말을 전부 다 빼기로 결정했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들어가 있는 이 진화론 관한 것을 전부 근거 없는 것이니까 학생들 교과서에서 빼기로 결정했답니다. 이게 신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짐작했는데 이 진화론은 다 거짓말 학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아니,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 되는 게 아닙니다. 미국에서 그런 큰 결정했으니까 전 세계 영향 가겠죠. 그래서 모든 창조의 기본이 뭐냐? 여호와의 그 말입니다. 여호와 다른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내 가지고 난 뒤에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아닙니까? 하나님 이름 대신 여호와를 배우고 가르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꼭 답을 얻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귀신 섬기는 백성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은 우상 섬기는 사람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라 그 말이에요. 이사야 40장 8절에 보니까 모든 것 다 없어져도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샘 얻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이 말은 다른 종교는 다 틀렸고 우리는 맞다 이런 독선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다른 종교 다 맞지만 다 귀신 섬기는 종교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천리교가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무당이 틀린 게 아닙니다. 귀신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 그 말입니다. 그걸 알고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여기 보니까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거룩히 여김 받는다는 말은 구별됐다 이 말이요. 성경에 거룩할 성자가 이게 성경 책이 많이 있지만 성경 그러면 이게 다르다, 구별됐다 그 말입니다. 많은 사람 중에 예수 믿는 사람 보고 성도라고 말합니다. 이게 구별된 사람, 어떤 물건이든지 아무데나 갖다 놓으면 똑같은 그냥 의자가 되지만 이걸 교회에다 갖다 놓으면 성물 그렇게 말합니다. 많은 집들이 있지만 예배 드리는 집을 성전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게 이름이 구별된 이름이요. 성자가 무슨 성이냐? 거룩할 성자입니다. 거룩할 성자를 풀자면 구분되었다, 다르다 그 말입니다. 이 말을 못 알아들으면 큰일 납니다. 자, 여러분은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요. 여러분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그 권세를 가진 분들입니다. 이걸 믿으면 굉장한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날이 가면 갈수록 미래가 보장될 겁니다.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분명히 책임지실 겁니다. 모든 저주에서 해방시켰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호와 이 말은 창조의 근본 되시는 여호와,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를 잘 붙잡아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버립니다. 노예로 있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마귀의 종으로 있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마귀의 종 이 말이 이해 안 됩니까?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시다 무덤을 아무데나 묻지를 못합니다. 큰일 났죠. 우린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린 마귀의 종이 아닙니다. 마귀의 섬기는 마귀의 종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어디를 가는 것도 날짜를 좀 정해서 가야 돼요. 우린 그런 거 없습니다. 마귀 종이 아니고 종이 말은 묶인 거죠. 우리는 뭐 믿음 좋고 좀 상대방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아무데나 결혼하면 돼요. 뭐 궁합 맞냐 안 맞냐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마귀 종이 아닙니다. 마귀 종들은 궁합을 봐야 되고 사주팔자 다 봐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마귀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니까 맞춰봐야 됩니다. 우린 절대 그런 거 없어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귀신들은 구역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는 증거죠. 여호와가 구역이 어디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말을 잘 알아들어요. 자, 일본에서 해방됐을 때 우리 육신적인 노예에서 해방된 겁니다. 8월 오늘이 2일인데 8월 15일이 광복절, 일본에서 해방된 날인데, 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정신적인 노예에서 해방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영적인 노예에서 해방되어야 됩니다. 자, 일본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닙니다. 일본은 우리가 전도해야 됩니다. 일본은 영적인 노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이 주기도문의 이 말이 지금 보통 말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렇게 기도하라 그랬어요. 자, 그럼 그 말 뜻을 모르는데 어떻게 응답받겠습니까? 저는 이 말 뜻을 알고 난 뒤에 아, 내가 정말 굉장한 축복을 받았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그렇구나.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귀 자녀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겁낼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점치러 갈 필요도 없어요. 그 마귀 자녀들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 교회가 얼마나 엉터리를 갖췄든지 수도권의 모든 집사들이 점치러 다니는 사람 꽉 들어찼어요. 교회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절대 잘 가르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강단에서 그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자꾸 육신적인 얘기만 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뭐 교리 얘기만 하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이 누군가를 알고 기도해야 됩니다.
얼마나 큰 축복 받았는지 모르죠. 여호와 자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는데 그게 바로 성경입니다. 그 언약을 완전히 성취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우리 함께 계시는 성령님께서 그 이름을 보혜사라고 우리를 돕는 분으로 와 계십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오늘 마지막으로 결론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런 새가 날아다니는 공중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됩니다. 이 하늘이란 말은 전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것 없이 전 우주에 다 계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명태 같은 것을 놓고 절하면 응답 주시는 건 하나님이 아니고 전 우주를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오늘 예배드리고 나가면서 지금부터 여러분 생각 바꾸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머릿속에 제사라든가 점술 전부 다 내버려도 됩니다. 여러분 집안에서 이상한 소리 합니다. 안 들어도 돼요. 집안에 점을 쳤더니 뭐가 어쩌고 그건 다 헛소리예요. 안 들어도 됩니다. 전부 마귀 자녀들이 듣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호와의 자녀, 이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이 언약을 굳게 붙잡는 순간부터 막 해결되는 일들이 많을 겁니다. 여러분 이 언약을 굳게 붙잡는 순간부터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안 해야 될 것인가 많을 겁니다. 이 언약을 굳게 붙잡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전도하는 방법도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최고 응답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호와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의심하고 흔들렸던 저희들 용서하시며 우리에게 참 믿음 허락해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